옆에 앉으면 그냥 이렇게 보다가 잘생겼다. 이거 알지? 이런 식으로 약간 마음에 안 든다는 뜻이.
자, flirting은 호감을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. flirting의 핵심은 거리감의 압축이에요. 손을 잡지 않았던 사이일 때 갑작스럽게 손을 달라고 한 뒤 깍지를 끼면서 사실 손잡고 싶었는데 되게 부드럽다 이러면서 씩 웃어주면 여자는 웃음을 주체하지 못할 거예요. 이처럼 관계에 예상치 못한 발전이 일어났을 때 flirting이란 현상이 일어납니다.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게 flirting이라고 표현하는 건 관계 진전을 원하지만 서로 눈을 마주치고 바라볼 사이가 아닐 때, 그때 나의 실천으로 갑작스럽게 관계가 발전했기 때문이고, 데이트하자는 말이 flirting이 되는 건 그럴 사이가 아닌데 불쑥 제안을 받았기 때문이에요. 드라마에 나오던 벽치기라는 행위도 갑작스런 관계 발전에 대한 flirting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flirting을 못한다는 건 관계 발전을 상대에게 전가하고 있거나 우연한 상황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는 긴장감이 식을 뿐더러 시간이 지났는데도 두근거림이 생기지 않으니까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될 뿐이에요.